연립 1차 부등식이야. 연립 1차 부등식이다 라고 얘기한다면 얘는 부등식 몇 개를 합쳐놓은 거? 뭐 두 개 혹은 세 개를 합쳐놓은 것이다 생각하면 돼. 보통 두 개가 되는 거고. 참고로 잠깐 볼게요. 참고로 잠깐 볼게요. 연립 방정식이 있었지.
네.
연립 방정식은요, 풀이하는 방법이 있었지.
네.
연립 부등식도 뭐 풀이하는 방법이 제일 중요해. 근데 연립 방정식의 풀이 방법은 책에 나와 있는 대입법,
대입법, 가감법,
그 다음에 가감법, 그죠? 벌써 까먹은 거 아니겠지 설마?
네.
그죠? 그 다음 또 뭐 있을까? 내가 알려준 등치법이라는 게 이제 이렇게 존재하는데, 내가 알려줬던 이런 특수한 그 방법이 있었잖아.
집앞.
근데 얘네들의 원리 또한 뭐가 돼? 한 문자?
소거.
한 문자 소거해서 그 다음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 푸는 거였잖아.
네.
부등식의 풀이 원리는 뭘까? 부등식의 풀이 원리. 부등식의 풀이 원리는 딴 거 없어요. 얘는 문자 하나니까. 문자 소거하고 자식할 거 없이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였잖아. 됐어요? 그게 두 개인 거야. 그게 두 개. 얘는 대입법, 가감법, 등치법 같은 게 연립방정식은 있는데 1차 부등식, 연립 1차 부등식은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첫 번째 거 풀고 두 번째 거 풀면 끝나는 거야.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지? 단 조심해야 될 게 있어. 연립방정식의 해라는 개념은 이 풀이 방법을 이용해서 만들어낸 해는요, 그 연립방정식 두 개 혹은 세 개를 모두 만족시키는 x, y 값이었잖아. 연립 1차 부등식에서의 x 값은요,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찾았잖아. 그러면 예를 들면 x는 a보다 크고 x는 뭐 b보다 작다, 뭐 이렇게 나왔다 그랬잖아. 됐어요? 그럼 여기서의 해는 뭐냐? 얘네 둘 단위 아니에요. 절대 조심해야 돼요. 연립 1차 부등식에서의 해라고 하는 것은요, 이 두 개의 범위를 모두 만족시키는, 연립방정식에서 해는 모두 만족시키는 x, y 값이었죠. 1번도 2번도 그렇죠. 연립 1차 부등식에서의 해도 모두 만족시키는 무슨 범위일까? 공통범위입니다. 무슨 범위?
공통.
공통범위. 절대 잊어먹으면 안 됩니다. 앞으로를 위해서라도 절대 잊어먹으면 안 돼요. 연립 1차 부등식의 해는 반드시 뭐다? 공통범위예요. 공통범위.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공통범위를 찾을 때요, 건방지게 찾으면 절대 안 됩니다. 별표까지 쳤어요. 알겠어요? 별표까지 쳤고요. 이건 뭐 더 어떻게 강조를 해줄까? 뭐 이렇게 해줄까? 됐어요? 그리고 반드시 뭘로 그려라?
수직선.
수직선. 피물이 뚝뚝 떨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이 정도로 강조를 해줬는데 이걸 빼먹으면 내 진짜 완전 섭섭합니다. 진짜.
유서 같아.
이해 가냐 안 가냐?
가요.
공통범위 찾을 땐 반드시 뭘로 해야 돼? 수직선으로 찾아야 돼. 이거를 까먹지 말아야 돼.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배워야 될 게 이제 이런 걸 배워야 돼요. 뭐냐? 연립 1차 방정식에서도요. 특수한 형태가 하나 있었지. 특수한 형태. 바로 뭐냐? 그 특수한 경우를 뭘로 배우느냐? 식 자체가 특이한 경우도 있지만 해 자체가 특이한 경우도 있었죠. 이해가? 그 연립방정식에서의 이 특수한 형태는 뭐가 있었어요? 해가 없다와 무수히 많다가 있었죠.
무수히 많다.
연립 1차 부등식의 해도요. 특수해가 존재합니다. 연립 1차 부등식의 해도요. 특수해가 존재해요. 여기서의 특수해는 뭐냐면요. 값이 나오는 경우. 값이 나오는 경우야. 범위가 아니라 값이 나오는 경우야. 값이. 값이 나오는 경우야. 알겠어요? 이 부분은 뭐 값이 나오는 경우, 그 다음 뭐가 있냐? 해가 없는 경우가 있어. 해가 무수히 많다는 뭐 늘상 나오기 때문에 범위로 나오면 x는 4보다 크다 무수히 많죠. 그죠? 해가 없다와 값이 나오는 특수한 경우가 있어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되고 어렵진 않아요. 수직선으로 나타내면 당연한 겁니다. 뭘로 나타내라고요? 수직선으로. 수직선에 대해서 좀 이따 다시 한번 또 얘기할게요. 그 다음 연립방정식도 식이 특이한 형태가 있었죠? 뭐가 있었어요? A는 B는 C 일자 있었죠? 그때 그걸 묶는 방법은 내가 아무렇게나 묶어도 된다 그랬지. 뭐만 조심해라? 같은 것끼리만 묶는 그런 짓거리를 하지 마라. A랑 B랑 묶고 B랑 A랑 묶고 A는 B랑 같다, B는 A랑 같다. 안 돼. 묶어서 만들었을 때 A, B, C가 적어도 한 번은 골고루 들어가야 된다 그랬지?
네.
연립부등식의 일자 형태는요. 예를 들면 이런 게 있다고 칩시다. 예를 든 거야. 부등호가 이래야지만 된다 그게 아니야. 얘는 A랑 B랑 같고 A랑 C랑 A랑 얘를 묶을 때 A는 C보다 작다. 그 다음 A는 B보다 작다. 이거 이런 식으로 묶으면 될까 안 될까? 연립방정식 하듯이 묶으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게 절대 안 돼요. 얘는 절대 안 돼요. 알겠어요?
네.
얘는 절대로 어떻게 묶어야 되느냐? 1번, 2번입니다. 연립부등식은 절대로 1번, 2번이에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 잠깐만 얘기해 볼게요. 얘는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블라인드 쳐봐. 머릿속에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 여기에서 됐어요? 아니다. 이거부터 얘기할까? A는 B보다 작고 그 다음 B는 C보다 작다야. 자, 얘를 봐봐. 얘를 보고 일렬로 나열해봐. 이렇게 나열할 수 있어 없어? 얘를 나열할 수 있지. A가 B보다 작고 B가 C보다 작다면 A는 무조건 C보다 작을 거 아니냐?
네.
이해 가냐 안 가냐? 이해 갔어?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 얘는 일로 갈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안 갔을 때?
네.
근데 봐봐 얘.
이 상태에서 일로 갈 수 있을까 없을까? A는 C보다 작대. A는 B보다 작대. B와 C의 관계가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요.
B와 C와의 관계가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일로 갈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절대 없어요. 교과서에 없는 내용이니까 한 번은 드러나. 얘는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묶으면 안 된다고요. 절대로 어떻게 묶으라고요? 1번, 2번이에요. 앞에 거 두 개, 뒤에 거 두 개. 연립방정식에는 그 부분이 좀 달라요. 뭐 헷갈리면 안 됩니다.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안 가?
아유.
헷갈릴 것 같이 생겨서 내가 막 강조는 하는데 이걸 헷갈려서 틀리는 학생들은 별로 없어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뭔지 알겠죠? 똑같은 거야. 그거 검은 돌, 흰 돌이 헷갈릴 것 같은데 그 잘못 봐서 틀리는 경우는 있을 수 있지만 색칠을 해야 될 걸 안 하거나 안 해야 될 걸 하거나 그래서 틀리는 애들은 별로 없어요. 다만 어디서 진짜 생뚱맞게 왼쪽 오른쪽 헷갈려갖고 틀린 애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거에다 포커스를 좀 맞춰야 돼. 그런 걸 나한테 배워라. 나한테 얘기를 들어라. 직접 현장에서 가르쳐 보니까 내가 아는 거지. 무슨 말 하는지 여기까지 이해가? 연립방정식의 내용은 이게 답니다. 그냥. 여기에 이제 하나 더 추가돼서 페이지 바꿔서 공부해야 될 게 뭐냐? 수직선의 형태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돼. 두 개를 그려놓고 공통범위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네.
봅시다. 수직선의 형태를 보면 이런 형태가 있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하나는 B보다 크거나 같다는데 하나는 A보다 작거나 같다. 아니, B보다 작거나 같다고 하나는 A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 두 개를 모두 만족시키는 공통범위는 어디니?
1이.
A랑
수직선을 그릴 때는요, 이렇게 또 벗어나게 그리는 거예요. 여기 맞춰갖고 이렇게 그리는 거 아니야. 알겠죠? 또 벗어나게 사각형이 확실하게 보이게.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네.
공통범위는 여기죠?
네.
네.
여기를 해로 나타내면 뭐라고 쓸 수 있어?
A X는
X는
X는 A보다
A보다
A보다 크거나 같고
크거나 같고 B보다
B보다
B보다 작거나 같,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작거나 같다.
여기까지 이해 가니 안 가니? 얘가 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뭐야? 한쪽만 지워져가지고 한쪽만 지워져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럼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어? X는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다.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다.
이렇게 쓰기만 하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가요.
기본적인 내용은요, 얘를 알고 있으면 되고요. 공통범위를 찾는다는 느낌을. 그 다음 나머지부터는 어떻게 내가 수직선을 그리면 니들이 해를 얘기하면 되는 거야. 볼게요. 수직선이 있는데 얘가 A, 얘가 B입니다. 자, 이렇게 나왔어. 이거 해 어디야?
B
X는
X는 B보다 크거나
B보다 크거나 같다지.
아,
여기가 공통범위지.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니 안 가니?
네, 네, 네,
여기까지 이해 갔어? 진짜 이해 갔어? 됐어? 그 다음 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응? 자, 둘 다 검은색이야. A도 검은색이고 이것도 검은색이고 이것도 검정색이야. 자, 여기에 해는요?
A, 아, A예요, 저. A, X는 A.
X는 A죠. 이게 바로 무슨 형태야? 값이 나오는 형태야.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이해 가니 안 가니?
네.
이해 갔어? 그럼 봐. 이걸로 멈춰있지 말고 잘 봐. 얘를 파란색 부분을 식으로 나타내봐. X는 A보다 작거나 같다지?
X는 A보다
네.
자, 여기 연한 파란 색깔을 해로 나타내봐. X는 A보다 크거나 같다지.
X는 A보다 크거나 같다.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자, 그럼 이 형태의 꼴을 잘 보세요. 3초 줍니다. 하나, 둘. 여길 봐야지. 3초 동안 보라고. 하나, 둘, 셋. 됐어? 좀 봐. 얘 공통범위 나타내면 해 얼마야? 해 어디야?
4, 1, 4.
X는 4.
네.
뭔 느낌인지 이해 가냐?
네.
네.
알겠어?
네.
X는 7이라는 해를 갖는데 하나는 이렇게 돼 있고 하나는 이렇게 돼 있다고 치자.
네. 네.
B하고 C의 값을 더하면 얼마 나와?
14.
그렇지. 뭔 느낌인지 이해 가 안 가?
네.
소 이해 갔어?
네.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런 식을 보라 이거야. 식도 좀 볼 줄 알아야 돼. 그리고 이걸 보고도 식으로 나타낼 줄 알아야 미쳤지? 하는 거고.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네.
자, 그 다음 또 뭐도 있을 수 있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수직선이 있는데 A야. 파란색은 A보다 작거나 같다야. 빨간색은 A보다 크다야. 자, 해는 뭘까요?
없어.
해가 없다지. 검은 돌, 검은 돌만 공통범위가 있는 거야. 검은 돌, 흰 돌, 흰 돌, 검은 돌은 공통범위 없어요. 흰 돌, 흰 돌 당연히 없고요. 이해 가니 안 가니? 얘는 해가 없다. 이게 특수한 형태야. 그럼 해가 없다라는 형태는 이렇게도 쓸 수가 있어요. 어떻게 쓸 수도 있냐? A고 B인데 A보다 작다. B보다 크거나 같다. 뭐 둘 다 흰색이든 검은색이든 사실은 상관없지. 이해 가니 안 가니?
가요.
해 있어 없어? 해 없죠. 공통범위가 해라 그랬지. 뭐가? 공통범위가. 뭐가? 공통범위가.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니 안 가니? 이해가? 반드시 해를 나타낼 때는 뭐로 그려라?
수직.
수직선으로 그려놓고 하는 겁니다.
수직선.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시죠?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알겠죠? 연립 1차 부등식의 해는 어떻게 나타내라고? 공통 수직선 그려서 공통 범위를 나타낸 거라고.
수직선 그려서 공통 범위 찾아요.
수직선을 보고 식으로 쓸 줄 알아야 되고 식을 보고 수직선으로 그릴 줄 알아야 돼. 특수한 해의 형태는 해가 없다. 해가 특정 값이 나오는 경우. 특정 값이 나오는 경우에 식의 형태도 좀 보도록 하시면 되고. 알겠죠? 일자 형태는 어떻게 문제 보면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거고요. 페이지 몇 쪽이냐?
174쪽.
보자.
네, 저희 근데 딱 끝나는 시간이 언제예요?
45.
원래 45분이에요?
원래 45.
아, 원래 50분인 줄 알았어요.
왜? 일찍 가야 돼? 그동안 내가 많이 늦게 끝냈구나. <laughs>
엄마가 언제 끝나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45분.
아,
그리고 참 2학년 언니 오빠들이 월수금에서 화목토로 싹 다 옮겨버렸어요.
아, 아,
공부 시간이 니들이 더 많, 화목토 가면 시간이 많잖아. 공부 더 하겠다고 시험 대비 앞두고 옮기재. 지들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그쵸.
공부 더 하겠다고. 그러니까 월수금은 1시간 반씩이잖아. 화목토는 2시간 15분씩이잖아.
누나 2명, 형들 2명.
그 시간이 더 많잖아.
아,
시험 대비 있고 하니까 그냥 옮기재.
네.
겸사겸사 영어 시간도 겹치기도 하고 다른 학원도 알아보고 하는데 그냥 화목토 가서 공부 더 하겠다고 지들이 그래갖고 옮겼어요.
우와.
그냥 화요일날 그래서 화목토 바빠졌어요. 화목토가.
그거 언제 와요?
좀 이따 올 거야. 보자. 다음 중 연립부등식의 해를 수직선으로 나타내라. 특별한 방법이 있어 없어? 없어. 1번 풀고 2번 풀고 그 다음 둘을 뭐 해라? 그려라. 그리고 뭐 해라? 공통범위 찾아라.
공통범위
자, 이제는 조금 빨리 갈 거야. 계산 따라와야 돼. 봐봐. 6 옮겨가면 3이지.
네, 네.
3x가 3보다 작다지. 3으로 나눠주면 x는 뭐보다 작다? 1보다 작다야.
얼마나
마이x 옮겨가고 4 옮겨가면 얼마입니까? 2x는 크거나 같다지.
X는
뭐보다? 마 4보다.
마사
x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
마이
마이보다 크거나 같다지. 이걸 딱 보고 건방지게 그냥 하는 애들이 있어요. 뒤지게 쳐맞으려면 그렇게 해. 아주 그냥 그려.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그려요. 수직선 그려서 조심. 수직선 불변의 법칙. 왼쪽으로 가면 갈수록 왼쪽 거는 오른쪽 것보다 무조건 어때?
저,
작아요.
무조건 작아. 양수 음수 떠나서. 야, 1을 여기다 쓰고 마이를 여기다 쓰는 새끼 있으면 돼, 안 돼? 난리 납니다. 이것도 은근히 실수 있어요. 얘가 뭐라고 해야 돼? 마이. 얘는 뭐로 가야 돼? 1로 가야 돼.
1
네, 네, 네.
이해 가냐 안 가냐? 그 다음 1보다는 어떻게 돼 있어? 작다지?
작아요.
마이보다는 어떻게?
커요.
크거나 같다죠. 공통범위는 어디야? 여기가 되겠지. 이해 가 안 가? 얘 수직선 모양이랑 똑같은 걸 찾으면 되겠지.
네.
됐어요? 여기서 지금 매지가이처럼 막 검은 돌이 흰돌로 보이고 막 조그매갖고 막 그런 경우가 있는데 비슷한 경우 있으니까 그러지 말고 잘 찾아요. 답 몇 번?
3번.
그 다음 899 풀면이라고 돼 있어. 3x죠? 2x죠? 넘어가면 얼마? x가 되겠죠? 따라오고 있죠?
네.
마 2죠? 2 넘어가면 얼마? 마 4가 되겠죠? 됐어요?
네.
그 다음 3x죠? x 넘어가면 얼마? 2x가 되겠지?
X.
2x가 되겠죠?
네.
2x가 저 뭐냐, 부등호 어느 쪽이야? 숫자 쪽이 되겠지?
네.
마 9지? 마 9에다 2 더하니까 마 7이지? 마 7 넘어가니까 얼마?
네.
8 되겠죠?
8,
8.
X는 뭐보단 작다?
4,
4보다는 작다.
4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풀면이라고 했으니까 공통범위 찾아야 되지?
네.
연립부등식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연립부등식의 기호는 연립방정식 기호는 똑같아. 안 써주면 안 되죠?
네.
수직선 그려서 마사가 어느 쪽? 왼쪽. 4가 어느 쪽? 오른쪽.
오른쪽.
그 다음 4보다 마4보다는 어떻게? 작거나 작거나 같다.
네.
네.
작거나 같다지.
네.
그 다음에 4보단 작다지.
네.
네, 작다.
됐어요? 그럼 어디가 해입니까? 여기가 해지?
네.
X는 마이너스 4보다 어떻게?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이해 가냐 안 가냐?
네.
이해 가? 그래서 899 답은 몇 번?
네.
1번.
1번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903번.
903번 보자. 복잡하게 나와 있지만 어떻게 문자의 개수만 어떻게 다 없애주면 되겠죠. 양변 얼마 곱할까? 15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5x 플러스 10, 그 다음 얘는
5x 플러스 10.
4,
6x, 6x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3.
4, 5x 넘어가면 얼마?
마이너스 3.
x죠? 마3 넘어가면 얼마?
x 13.
13 되겠죠. 부등호 방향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
네.
됐어요? 얘 하나 찾은 거야.
네.
그 다음 두 번째 거 얼마 곱할까?
12.
12.
12를 곱하면 되겠죠? 12 곱하면 어떻게 될까? 여기 8 되겠지?
네.
이거 없어지고.
네.
네.
맞냐 안 맞냐? 그럼 8x
되네요.
네.
마8이죠. 여기는 마3x 마이너스 3 되겠고 얘는 12x 마이너스 18 되겠죠.
12x 마이너스 18.
그 다음 8x고 마3x니까 5x지? 5x 넘어가니까 얼마?
네. 7x.
7x 되겠네. 마11이지?
네.
18 넘 마18 넘어가니까 얼마?
7.
7 이렇게 되겠지. x는 뭐보다 크다?
1.
1보다 크다가 되겠죠. 그 다음 수직선 그려서 마 13하고 1이니까 1 왼쪽 13 오른쪽에 되겠죠. 1보다는 어떻게? 크다. 13보다는 어떻게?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Understand? 여기가 공통범위가 되겠죠? 그러면 x는 뭐야? 1보다는 크고 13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쓰는 거야. 이래놓고서 뭐 하자? 가장 큰 정수를 m이라 그랬지.
네.
가장 큰 정수 m은 얼마야? 13이 되겠지.
13.
가장 작은 정수 small m은 얼마야?
2.
2야 1이야? 2라고 해야 되지. 등 없으니까.
네.
됐어요? 그럼 13-2니까 답은 얼마? 11 이렇게 하는 거야.
21.
쫓아와요?
네.
그 다음
네.
907 풀면이라고 그랬죠?
907.
소수도 있고 분수도 있죠? 양변에 10 곱해준다 이런 짓 하지 말고 일단 뭐부터 해? 분수로 고쳐.
네.
소수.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 5분의 1x 마이너스 3이라는 것이고 얘는 2분의 1 x 마이너스 10분의 3이 될 것이고 3 마이너스 얼마?
1.
얘는 5분의 이거 약분하는 것도 내가 얘기했잖아. 암산 안 하니까 안 느는 거라고.
자, 한번 넣을 수 있어.
네.
10분의 6보다는 5분의 3 x.
5분의 7, 5분의 3.
됐죠?
네.
이래놓고서 양변에 10 곱해버려요. 근데 잘 봐봐. 얘 일자 형태지.
네.
일자 형태 묶을 때 어떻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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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는 거라 그랬지?
네.
얘랑 얘랑 묶어도 10 곱해야 되지.
네.
얘랑 얘랑 묶으면 10 곱해야 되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전체 다 10 곱해도 돼. 근데 만약에 얘랑 얘랑 묶어도 얘랑 얘 전체 다 곱하려면, 전체 다 분모 없어지려면 24를 곱해야 돼. 예를 들면 그런 숫자가 있다고 치자. 이해 갔어? 뭐가 있을 수 있겠어? 2, 3, 2, 3, 8. 분모가 2, 3, 8 이렇게 있다고 쳐. 그럼 싹 다 없애주려면 어떻게? 24를 곱해야 되잖아. 근데 얘랑 얘랑 곱했더니만 어떻게? 얘랑 얘랑 이렇게 묶으려고 봤더니만 뭐 6만 곱해줘도 되고, 얘랑 얘랑 곱했더니만 어쩔 수 없이 뭐 12, 24를 곱해야 되는데, 만약 그런 경우는 유도리 있게 알아서 해. 숫자 커질 것 같으면 어떻게? 묶고 나서 곱해.
하나
안 커질 것 같으면 그냥 곱해도 돼. 20, 여기 10 곱해주면 어떻게 돼? 2x 마이너스 30, 10 곱해주면 5x 마3, 얘는 30이지?
네.
숫자만 떨렁 있는 거 곱해주는 거 절대 잊지 말고 마 6x가 되겠지. 이해 갔어요?
네.
그럼 묶을 때 얘가 1번, 얘가 2번이 되는 거지?
네.
1번 묶어볼게요. 2x 넘어가니까 얼마? 3x. 부등호는 문자 쪽이고 마3 넘어가니까 얼마?
마이너스 7.
마이너스 27 이렇게 되겠지. 그럼 x는 뭐보다는 크다? 마이너스 9보다는 크다가 되겠지. 얘가 1번이지?
네.
그 다음 2번 볼게요. 2번을 보면은 마6x가 넘어가니까 11x가 될 것이고, 얘 마3 넘어가니까 33 나오겠죠? x는 뭐보다 작거나 같다? 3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자, 수직선에 놓고선 왼쪽 3이, 미안, 마9지? 오른쪽 3이 되겠죠?
네.
마9보다는 어떻게? 크다. 3보다는 어떻게? 작거나 같다. 공통범위 여기가 되겠지. 그래서 해를 나타내면 얼마? 마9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거나 같다. 답은 몇 번? 2번 나오겠다. 이해 갑니까?
네.
그 다음에 900 몇 번이가?
11번.
해가 없는 것이다 라고 했죠? 참 미안합니다. 다 그래요. 방법 없어요. 방법 없어요. 알겠죠?
네.
방법이 없어요. 이건 일단 해가 얼마니?
7.
그렇지. x는 7이죠. 이거 바로 나오라고 얘기해 주는 거야.
4.
알겠어요? 2x가 넘어가니까 얼마? x는 3보다 작거나, 아니, 크거나 같다가 나오겠죠. 됐어요? 그 다음 x가 넘어가니까 x는 어떻게? 5보다 작다가 나오겠지. 됐어요? 수직선 그리니까 얘가 3이고 얘가 5죠?
네.
x는 3보다는 어떻게? 크거나 같다고 5보다는 작다니까 공통범위 있어 없어? 있죠? 얘 땡이네.
있어요.
1번하고 2번은 맞아 안 맞아?
네.
그 다음에 3x 넘어가니까 얼마? x 되겠죠? 1 넘어가니까 얼마? 마 2죠. 그 다음 5x, 3, 마이너스 x 넘어가니까 얼마? 6x 되겠죠? 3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8 되겠죠? x는 뭐보다 작거나 같다? 3보다, 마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지.
네.
여기까지 이해 갔어 안 갔어?
네.
그럼 x는 마2보다는 크거나 같은데 x는 마3, 마2가 있는데 그죠? 마이보다는 어떻게 크거나 같은데 마3보다는 작거나 같죠? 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답 몇 번? 이건 다 해야 돼. 어쩔 수 없어요.
네. 네.
그 다음
선생님 두 개인데.
어?
정답 두 개인데. 아, 정답 두 개네.
나머지 이제 니들이 해야지. 왜 그래?
아, 음.
새삼스럽게. 치사 빵꾸 같은 놈들아.
한번 찾아주시면 안 돼요?
한번 찾아주시면 안 돼요?
안 돼.
네.
보기 4번하고 5번밖에 없는데 두 개를 못해. 둘 중에 하나인데.
4, 4번만 해주세요.
싫어.
차라리 찍으면 좋겠다.
아,
연립부등식 해가 x는 3보다 크다라고 했어. 이거 풀면 뭐 나온다는 얘기야? 이거 나온다는 얘기야?
네.
그러면 얘가 1번, 얘가 2번이지?
네.
서술형으로 나온다면 이렇게 묶는 거서 묶어서 이렇게 묶고
네. 네.
이렇게 묶은 다음에 연립부등식 기호 이렇게 써주는 거야.
네.
알겠죠? 그 다음 똥똥똥 기역, 똥똥똥 니은. 연립방정식이랑 똑같아.
네.
기역 이렇게 쉼표 찍고 정리하니까 얼마? 4x 마이너스 2 넘어가니까 4. x는 뭐보다는 크다? 1보다는 크다. 이렇게 나오고 니은 쉼표 찍고 5x 넘어가니까 얼마?
네.
3x. 그 다음에 a 넘어가니까 마일 마이너스 a.
네.
그러면 x는 뭐보다? 3분의 마일분의 마이 a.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네.
이해 갔어? 그럼 봐봐. 수직선 그려. 숫자 문자 있지? 숫자 있는 것부터 그려요. 둘 다 문자면 둘 중에 하나부터 그리면 돼. 둘 중에 하나를 그려. 1이 좀 편하니까 1 그리고 완벽한 것부터.
네.
이게 크다지?
네.
됐어요? 그럼 얘는 모양이 어떻게 돼 있어?
네.
최첨단 수학. 봐봐.
네.
팍팍팍팍팍 상상. 얘는 어떤 모양이야? X가 크다지?
네.
흰돌이지? 이런 모양이지?
네.
얘가 옮겨온다고 생각해봐. 그럼 어디로 들어갈 수 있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경우도 있지. 이해 가니 안 가니?
네. 왜요?
둘 중에 x가 3보다 크려면 얘는 1보다 크단데 x는 3보다 크다가 나와야 된대.
네.
둘 중에 뭐 해야 할까? 여기 있어야 될까? 여기 있어야 될까? 1보다 왼쪽에 있어야 돼? 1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돼?
오른쪽.
오른쪽에 있어야 돼. 왜?
그러니까 그러면
얘가 이렇게 만약에 존재하게 되면 1보다 작은 숫자가 나와야 되잖아.
네.
3이 나올 수는 없잖아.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 그러니까 상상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얘가 뭐라는 거야? 3이라는 거지. 아가 아니라. 그럼 얘가 뭐해? 얘가 3이지.
네.
얘가 안 가.
네.
네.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가 9라는 얘기지?
네.
네.
그럼 a 값은 얼마예요? <coughs> 마 10이죠. 이거 안 됩니까 이게?
맛있네. 아,
아니죠.
마 10이죠.
네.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
네.
이해 가?
네.